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현 팀장입니다. 형님들 빨리빨리 보세요. 오늘 빨리빨리 이거를 선택을 하지 않으시면 이건 정말 미쳤다. 저도 딜러 생활하면서 이런 차량들 몇 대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진짜 미친 녀석이라고 사료가 되는데, 일단 이 녀석은요, 외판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인데 주행거리가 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예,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만 천 킬로미터예요. 만 천 킬로미터. 예, 정말로 마실만 왔다 갔다 세컨카로 운행하신 것 같아요. 주행거리가 정말 이건 말이 안 된다. 이런 차량들이 간혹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나올 때 형님들이 이거를 선택을 하지 못한다. 그러면 다음에 또 있냐? 당연히 없죠, 형님들. 왜냐? 시간은 지나가고 연식은 계속 늘어나는데 주행거리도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차량들은 그렇게 나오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거기다가 화이트 바디죠. 주행거리 다시 말씀드릴게요. 만 천 킬로미터예요. 십만 킬로미터가 아니고 만 천 킬로미터. 이 정도 얘기했으면 그냥 이건 끝났다. 물론 옵션적인 부분에서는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뭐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통풍 없으면 어떻습니까? 제 차에도 통풍 없으니까요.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정말로 이 녀석은 그냥 빨리 전화를 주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 올리면서, 앞에 또 서론이 너무 길어지면 형님도 지겨우시니까 우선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Three, two, one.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형님들, 아까 제가 앞에서도 굉장히 설레발을 치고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고 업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정말로 미쳤어요. 네, 그냥 끝났습니다. 네, 앞에 일단 성능 기록부 먼저 올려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은, 자, 외판 교환 없는 거. 아, 있어도 상관없다. 왜? 어차피 무사고니까. 하지만 외판 교환이 없습니다. 거기에 화이트 바디 차량이고요. 옆에 정보를 올려드릴 겁니다. 네, 옆에 정보를 보게 되시면 연식, 주행거리, 옵션 이런 부분들 가격까지 다 나와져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십만 킬로 아닙니다. 만 천 킬로 간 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 형님들 꼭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거짓말 아니냐? 침수차 아니냐? 네, 아닙니다. 자동차 진단평가사가 다 확인을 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걱정 없이 네, 구입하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사실 뭐 주행거리가 많다 그래서 나쁜 차량이냐, 주행거리가 적다고 해서 좋은 차량이냐, 뭐 이런 기준점들은 없어요. 왜? 우리가 점검을 해보면 알기 때문에 시동을 걸었을 때 그 느낌이나. 근데 아, 이 녀석은 그냥 말할 게 없습니다. 형님들 정말 너무나 괜찮고요. 뭐 통풍, 뭐 전동 트렁크 이런 거 없어요.
Around view 없어요. 네, 없으면 어떻습니까? 네, 제 차에도 없거든요. 없어도 다 가능하다. 맞잖아요, 형님들. 우리가 차를 차 안에서 하루에 승용차 타시는데 하루에 뭐 열여섯, 열 시간 뭐 이렇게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형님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형님들께서 사람마다 다 고르는 게 다른 거지 틀리다고는 할 수 없으니까요. 근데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등록인데 주행거리가 진짜 끝. 더 이상 말씀을 드리면 형님들 지겨우십니다. 제가 이 차량을 장점은 그것밖에 없어요. 네, 완전 무사고 그런 것밖에 없습니다. 옵션적인 것들은 이제 기본적인 옵션들이 들어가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좋은데, 이야, 진짜 저도 이런 거 오랜만에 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빨리 편집을 해서 빨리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자막에 오타가 있다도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형님들. 맞죠? 네, 내 일도 해야 되고 또 연차 써서 오기엔 좀 아깝고 뭐 이렇잖아요. 근데 일주일에 두 대, 세 대 이렇게 지금 탁송 사진 영상도 올라가는 거 보시면 정말로 비대면 거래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형님들. 네, 그만큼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히 확인하고 보내드리고 다 점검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차량을 받으셨을 때도 네, 정말로 마음 편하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만큼 더 신경을 써서 보내드리니까요. 형님들 그렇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화이트 바디의 완전 무사고에 겁나 짧은 주행거리를 가진 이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주인공은 딱 한 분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싼타페 더 프라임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헤드라이트 부분 깔끔하죠, 형님들. 이건 뭐 진짜 신차급이라고 말할 수 정도로 백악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밑에 하단 범퍼라든지 그리고 그릴 부분 이런 부분들 보더라도 와, 차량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렇게 보닛 상태 보더라도 너무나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다 확인해 드리고요. 이 전면 보닛은요, 형님들, 돌틈이나 스톤 칩 부분들은 제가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없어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하시면은 생길 수 있는 부분이어서 말씀 올리고요. 와, 헤드라이트 부분 진짜 너무나 깔끔합니다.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고요. 백악화 현상 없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릴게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 좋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정말 휠 상태도 나쁘지 않죠. 네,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꼼꼼하게 말씀드리고, 애교적인 살짝 이런 스크래치 조금씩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에 그냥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이렇게 보고 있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와, 이런 부분들, 어, 외판 상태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면 썬팅 상태 좋고요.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은 측면부 모습 참 뭐 그냥 에스유브이의 정석답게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좋고요. 아직까지도 현역인 그런 녀석이죠. 뒷펜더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펜더 부분 상태 좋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죠. 그냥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뒷타이어 상태 확인해드리면 뒷타이어 상태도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고요. 뒤에 리어 부분을 확인할 건데 엉덩이 부분인데요. 참 상태가 너무나 괜찮죠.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까지 전반적으로 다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상태 너무나 훌륭하고요. 트렁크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에요. 서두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트렁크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좋고 폴딩하게 되시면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시면서 차박이나 캠핑 이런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와 진짜 뭐 경쟁률이 너무나 셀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뭐 진짜 생각하면 바로 나갈 거라 생각이 들고요. 뒷펜더 부분 보여드리고 휠 상태 나쁘지 않은데 아주 애교적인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 살짝 살짝 있는 거는 빼고는 휠 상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도어 트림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뭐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고요. 시트 상태도 형님들 그냥 와 신차급 느낌 같아요. 그만큼 뭐 뒤에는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좋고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이거는 형님들 그러니까 우리가 보물이라고 해야 될까요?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저하고 같이 확인하고 있고요. 제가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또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앞 펜더 부분 그리고 휠 상태 부분 보여드리더라도 휠 상태 부분 좋죠. 사실 이게 설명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네, 외관 모습 설명할 때도 굉장히 뭐 이렇게 빨리 끝납니다. 그만큼 관리 상태, 외판 상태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아서요. 이런 부분들은 꼭 제가 어필해 드리고 싶고 정말로 이거는 또 없습니다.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와, 그냥 뭐 아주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지금 앞에 보시면 공기압이 낮다고 표시가 띄어져 있는데 이거는 출고할 때 제가 다 점검해서 다 맞춰 드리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만 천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상태 그리고 뭐 간들 뭐 디, 그 특유의 디젤의 떨림이나 이런 부분들 그런 게 없어요. 형님들 너무 좋고요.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도 진짜 설명할 게 하나가 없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그리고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진짜 상태 너무나 괜찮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센터 fascia 부분, 버튼류 까짐 이런 부분들이 진짜 너무나 좋아요. 그냥 이건 신차라고 생각하셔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차량 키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 열선 버튼, 동승석 열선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너무 좋고요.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들 열선은 이쪽에 위치되어져 있고 오토 스탑, 그리고 위에 보시면 경사로 미끄럼 방지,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까지 다 보신다 그러면 이 녀석은 그냥 제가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그냥 무조건 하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형님들, 이 차량 두 번은 없습니다. 진짜예요. 더 이상은 나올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